김새론 씨 너무 어린 나이에 아역 배우도 되고 스타가 됐는데, 문제는 지금 나오는 바에 의하면 케어가 거의 안 됐어요. 경제적인 케어는 뭐 마찬가지지만 실제로 심리적 케어가 거의 안 됐어요. 본인의 정체성이 헷갈려 버리는 거예요. 머리와 몸은 아이인데 바깥에서 원하는 것은 성인의 몸과 성인의 역할을 하니까 자연스럽게 맡겨버리는 거죠. 소속사들, 주변에 뭐 가까운 누구들. 본인이 잘못했다고 생각했는데 그럼 누구한테 이거를 확인받아야 되잖아요. 그게 가스라이팅입니다. 내가 잘못했나? 안 잘못했나? 모르게. 안녕하세요. 프로파일러 배상훈입니다. 저는 서울경찰청에서 범죄심리분석관으로 일했고요. 뭐 서울디지털대학교 교수를 거쳐서 지금은 연세대학교 객원교수로 있습니다.
프로파일러의 입장에서 최근 김수현과 고 김새론 양의 사건을 어떻게 보시나요?
사실 뭐 쟁점이 뭐 미성년자를 사귀었다 안 사귀었다 이런 문제들, 범죄 행위다 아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 근데 중심적인 것은 아마도 그것 때문에 김수현 씨가 뭐 관련돼 갖고 뭐 손해배상을 했는데 이런 건데, 근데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어린 여배우의 어 일종의 가스라이팅? 가스라이팅이 이게 보통 본인이 가스라이팅이 되는지도 모르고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범죄와 실제로는 그것이 범죄가 아닌 부분이 우리는 구분이 잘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법체계 하에서는. 그런데 미국의 법체계 하에서는 최소한 김수현 씨가 그 어린 김새론 씨와 어쨌든 성적인 접촉이 아니라 하더라도 그 이상의, 그러니까 그거보다 좀 덜하지만 했다면 상당히 그건 문제가 됩니다. 법적으로도. 근데 한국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그런 법체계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을 사실은 우리 시청자들 대중들이 조금 혼란스러워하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뭐 본인이 좋아서 그랬으면 어떠냐 이런 얘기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은 반대로 안 되지 이런 그런 가치관과 법의 영역과 그리고 범죄 영역이 막 섞여 있는 그것 때문에 혼란스러운, 좀 그걸 좀 구분을 시켜줘야 된다는 것이 전문가적 입장에서는 바라볼 바라고 생각합니다.
김수현 측에서 제시한 증거와 입장, 그리고 고 김새론 양 측근이 제시하는 입장과 증거에 대해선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증거라고 하는 것은 조금 포괄적이고 맥락에 맞아야 되거든요. 서로 다른 증거들, 맥락에 안 맞는 것들을 서로 제시해서 핀트가 안 맞죠, 사실은. 일단 그 김수현 씨 쪽에서 했던 뭐 어떤 진술 분석의 업체에서 한 부분은 진술 분석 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기초적인 어떤 모 데이터 자체가 그것이 분석의 대상이 되는 것이 그거보다 열 배는 더 많아야 됩니다. 근데 열 배는 좀 많아야 되는데 그 정도 가지고 분석을 했다고 내놓으면은 그걸 통계라고 내놓는 게 말이 안 되죠. 우리가 보통 케이스를 최소한 천 개 이상, 뭐 삼천 개는 돼야지, 이 정도가 돼야지 통계라는 말을 쓰거든요. 근데 그 어떤 뭐 어떤 단어와 뭐 조사와 이런 연결점들이 뭐 기껏해야 한 백 개 정도 왔다 갔다? 거기서 어떻게 특징점을 찾아냅니까? 그리고 사실 생각해 보시면 직접 말한 것도 아니고 쓴 거잖아요. 발화가 된 게 아니라 쓴 거는 우리가 쉽게 누굴 베낄 수도 있고 뭐 따라하기도 하고 오류가 많습니다. 근데 그거를 그 진술 분석 업체에서 했다는 것 자체에서 저는 아, 이건 아니다. 이걸 과학적이고 객관적이라고 얘기하는 건 이거는 넌센스다 라는 걸 제가 지적했던 부분인 거고, 그 기법 자체가 과학적이지 않다는 건 아닙니다. 다 대신 대상이 너무 적고, 그러고 만약에 그랬을 경우 그 후과, 그러니까 만약에 진짜 그 김수현 씨 쪽에서 얘기하는 것이 그것이 타당하다고 보면은 결국은 다른 쪽의 부분에서의 뭐 법적인 문제 다 걸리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왜 빈약한 근거를 가지고 그래도 좀 검찰 쪽이나 이런 데서 많이 좀 증언대에 섰던, 감정을 했던 사람들이 왜 개입했을까? 이건 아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돈 받고 하는 일이라 하더라도 선은 지켜야 된다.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이 좀 문제라고 생각하고, 절박함이겠죠. 김수현 씨 쪽에서는 그게 뭐 실제로 그런지 안 그런지 상관없이 만약에 그게 실제로 문제가 되면 본인들이 타격받 엄청나니까 이것저것 어쨌든 다 하려고 했는 것 같아요. 그중에 하나가 걸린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안타깝죠. 그럼 본인의 걸 다 내놓든가. 근데 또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뭐 연예인이고 그러니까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제가 관여할 바는 아니고, 그리고 그 김새론 씨 측이라고 하는 쪽도 사실 좀 안타까운 것은 하필 좀 사회적으로 욕을 먹는 그 유튜브 사이트에 거길 그쪽으로 해서 또 가족인지 뭐, 뭐 이모인지 뭐, 뭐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측이라고 하는 쪽이 사실은 그러면 김새론 씨에 대한 케어는 어떻게 된 거야? 그러니까 사실은 그런 부분이 걸려요. 그 굉장히 어려서부터 고생도 하고 뭐 까놓고 얘기해서 김새론 씨가 그동안 번 돈이 많을 거란 말이에요. 뭐 어떤 항간에는 뭐 최소한 몇십억은 되잖아요. 근데 지금 돈이 하나도 없대요. 그럼 그건 누가 관리했어요? 그러니까 그런 문제들인 거죠. 그러니까 그때는 왜 그러고 지금은 왜 그러느냐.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설명을 먼저 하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좀 돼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뭐 그 사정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은 거기서 내놓는 증거라는 것도 사실 빈약하고 또 사실 팬트에 안 맞고, 그러니까 계속 논란이 되는 거죠. 정확히 어느 쪽. 그러니까 하필 또 그 과거에 좀 안 좋은 욕을 먹었던 사람들을 통해서 또 계속 제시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더더욱 신뢰성이 떨어지고 막 그러는 것 같아요. 차라리 그럼 그 사람들을 빼고, 빼고 본인 유족들, 우리, 우리들이 그냥 기자회견한다 이런 식이면은 저는 어? 그렇지. 그러면 오히려 낫지 않을까요? 근데 그걸 같이 하니까 글쎄요, 사회적으로 좀 욕을 먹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욕을 먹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진실 공방이 되는 거죠. 네.
고 김새론 측의 제보자가 습격을 당하는 제삼의 범죄가 일어났는데요. 주변 유튜버들이 범죄를 부추기고 사건을 만들고 있다고 보시나요?
오히려 어그로를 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내가 다쳤느니 피습을 당했느니 누가 왔느니 뭐 뭘 했느니 이것들은 다 김새론 씨 건과는 전혀 상관없는 부수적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지금 우리가 봐야 될 것은 김새론 씨가 왜 그 어린 나이에 그 유명을 달리게 됐는가, 그것이 혹시라도 김수현 씨 쪽과 연관이 되어 있는가가 핵심인데 지금 나오는 얘기는 다 부수적인 얘기들이에요. 그거는 알아서 자기들끼리 알아서 <laughs> 혐의가 되면 되거든요. 그럼 자기들끼리 뭐 형사하든 민사하든. 그러니까 이게 핵심을 벗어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것들이 거기 있는 증거들이 조작이 됐건 진실이건 저는 관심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거는 뭐 본인들이 알아서 하는 거고 그렇게 감당할 만한 성인들이고 또 그거 가지고 오랫동안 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거는 다른 사람들이나 다른 언론에서 개입하는 건 의미가 없다고 봐요. 자, 근데 핵심은 김새론 씨의 그 육성이나 아니면 김새론 씨 관련된 것이 진짜 조작된 건지, 그건 참 심각한 범죄거든요. 아니면 조작이 안 됐다고 하면 그거는 사실 김수현 씨 쪽이 큰 책임을 져야 되는 거거든요. 그게 핵심이죠. 그죠? 그러니까 근데 그거를 이제 본질적인 형태를 다루지 않으니까 그거를 제시한 사람들의 신뢰성을 계속 물고 늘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피습을 당했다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당한 거야? 아니야. 이러면 어, 그거 봐. 니네 조, 증거 조작한 사람들이지. 아니야, 증거 아니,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다 부수적인 겁니다. 그러면 지금 경찰이 이것이 진짜 예, 김새론 씨의 육성 녹음이라고 하는 것이 진짜 조작된 건지 아닌지는 경찰의 수사 결과를 지켜보면은 확실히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럼 거기를 지켜보는 거예요. 지금은 좀 기다리는 게 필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김수현 측의 기자회견 진실도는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몇 가지 이제 제가 이제 뭐 개인 유튜브에서도 얘기한 것도 있고 그러는데 조금 당황했던 거예요. 김수현 씨가 기자회견에서 저 당황했던 것은 그 굉장히 슬프고 많이 울면서도 할 얘기는 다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너무 슬프고 감정이 복받치면은 할 말을 못하고 막 그 꺼이꺼이하고 막 차서 내가 뭐, 뭘 했지 막 주변에 물어보고 그래야 되는데 할 얘기 다 한단 말이에요. 누, 누가 이제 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거 읽는 것도 보십시오. 어떤 뭐 몇 퍼센트 뭐 이게 이런 그게, 그게 제일 걸리는 거예요, 사실. 그 차라리 그러니까 만약에 그랬다고 하면 김수현 씨 쪽, 김수현 씨는 옆에 계시고 거기 뭐 다른 어떤 변호사가 이거를 이, 이 팩트에 대한 얘기를 하든가 감정에 대한 얘기는 김수현 씨. 그게 막 해버리니까 어, 좀 걸리는데 라는 좀 일단 걸리는 데에 대한 뭐 진실 여부 그런 부분이 제일 걸리는 부분인 거고, 또 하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분석 자체가 조금 분석할 수 없는 거예요. 분석해도 사실은 제대로 된 게 아니고, 또 거기 보시는 것처럼 실제로 이천십육과 이천십팔 년도와 이천이십오 관련된 게 그 분석한 내용 중에서도 헷갈리잖아요. 그죠? 그 이천십팔 년도와 이천이십 년 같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그 숙지를 안 하고 들어온 거잖아요, 김수현 씨가. 그건 확실히 문제가 있죠. 그리고 그 분석한, 분석 보고서를 한 내용이 실제로 핵심적인 건 이거죠. 이천십육과 이천십팔이 이천이십오와 다르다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이천십육과 이천십팔이 같아. 아니면 유사해? 아니면 또 다 달라? 그럼 이천십팔과 이천이십오가 완전히 달라야 되는데 이건 또 같다고 해? 그럼 도대체 뭘 주장하려고 하는 거야? 라는 얘기가 되니까 그거에 대해서 그럼 확실히 해명을 해야죠. 우린 이렇게 했으니까. 이게 근데 이제 그게 뭐 구십이 퍼센트니 뭐 이렇게 하는데 그건 사실은 뭐 그 뭐 과학적이고 객관적인 건 아니고, 왜냐면 전체적인 어떤 대상이 그러니까 그 부분 때문에 계속 걸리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걸리는 건 그런 거죠. 딱 스무 살일 때 스무 살 한 달 뒤부터 사귀었다 그러잖아요. 그럼 그게 말이 되나? 그러니까 그럼 기다렸다가 사귀었다는 건가요? 생일이 그 김새론 씨가 아마 그 저 여름 육, 칠월 왔다 갔다인데 그때부터 사귀었다고 하니까 이렇게 해서 이해를 해야죠. 알아왔어. 알아왔고 그냥 그때도 그 성인 전에도 알아왔고 얘기도 했고 그랬는데 그 스-, 성인 된 딱 그날부터 고, 고 달 다음 달부터 어, 애정의 감정으로 인정을 했어. 요렇게 얘기를 해야죠. 그러니까 어스름하게 넘어온 건 인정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진실에 가까웠다고 봐요. 근데 이걸 딱 끊어버리니까 아니 어떻게 사람의 감정이 <laughs> 열아홉 살 십일 개월과 스무 살 일 개월 사이를 에이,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 누가 봐도 상식적으로도. 그러니까 이제 그 부분은 왜 그렇게 얘기했는지 알죠. 왜 그렇게 얘기했겠어요? 법적인 문제에 걸릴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셨겠어요. 충분히 이해는 하지만은 주변에서 조언을 주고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죠. 사실은 어렸을 때 알아왔다. 그리고 근데 사실, 어, 본인도 애인이 있었고 김새론 씨도 뭐 없는 건 아닌 것 같다. 근데 젊고 어렸을 때는 사실은 뭐 솔직히 양다리도 있을 수 있고 서로 뭐 감정이 섞일 수도 있는 나이인데 우리가 일부일처제에 꽉 하는 건 고리타분한 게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뭐 이제 환승연애도 있을 수 있는 거고 그 과정에서 이제 내가 도와주기도 했고 뭐 그러다가 감정이 생겼고 그런데 그게 약간 뭐 미성년자 뭐 여러 때도 있을 수 있다. 그런데 이제 본격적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게 사실은 맞는 거 아닙니까? 그게, 그게 정상인 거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 맞았죠. 그러니까 지금 나오는 것도 그거죠. 계속 어떤 언론이나 일부 언론에서는 계속 김수현 씨 쪽을 옹호하는 쪽으로 계속 써주잖아요. 누구 뭐 연상의 누구 사실은 김수현이라 누구 뭐 누구다 누구다. 그 의도가 뻔한 거 아닙니까? 사실은 이쪽에서 그러니까 뭐 그걸 뭐 이렇게 소스를 줬다 그걸 얘기할 수는 없지만은 그걸 쓰시는 기자님들도 이해를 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뭘 얘기하냐면 김새론이라는 사람이 실제로는 상당히 심각하게 힘들었기 때문에 주변에 누구, 누구한테도 손을 내밀고 잡아주면 애정 표현을 할 수 있는 그 정도로 김새론 씨가 힘들었다는 얘기예요.
그 그거를 알면은 이 언론도 그렇게 쓰면 안 되죠. 말하자면 그 힘든 때 부모라고 하는 가족들이 못 잡아주고 있는 상태니까 가장 가까운 아이돌 누구랑 감정을 소통했다. 그러다가 잠깐 멈칫했을 때는 김수현과 감정을 통했다. 이게 육체적 관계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이게 맞죠. 그러니까 이게 동시에 세 명을 사귀었다, 네 명을 사귀었다 표현하는 건 이건 너무나도 악의적이고 자극적이죠. 그러니까 A 아닌 B다. 김수현이 아니면 김수현 아니다라고 그 몇몇 언론들이 얘기하는 건 이건 너무 악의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김수현만을 보호하기 위해서 김수현을 죽이는 거죠. 이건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지. 그건 명확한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가 되는 것 같아요.
데이트 폭력에서 물리적 폭행과 가스라이팅 중 어떤 게 더 위험하고 요즘 사례가 많나요?
우리가 말하는 교제폭력 혹은 교제폭력 살인, 특히 교제폭력. 어, 교제폭력 자체의 그 폭력은 관계성 폭력부터 시작해서 경제적 착취 다 포함하는 겁니다. 관계성 폭력이라는 것은 이런 거죠. 카톡 내가 보내면 바로 답해. 일이 빨리 없어져야 돼. 그리고 답장 빨리 해야 돼. 그리고 다른 사람하고 사귀지 마. 다른 사람하고 인사도 하면 안 돼. 이게 관계성 폭력입니다. 관계를 단절시키고 나. 그리고 경제 착취 같은 경우는 뭐 많이 하는 건 돈 벌어와선 갖다 이런데 그것을 마치 되게 자연스럽게 명품 같은 경우나 뭐 비싼 걸 사오게 하고, 근데 사오라는 얘기를 안 해요. 그냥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받는 게 자연스러워. 이런 것들. 근데 그중에 아주 폭력 중에서 물리적 폭력은 그 뒤에 한참 뒤에 나타나는 전체 중에 이십 퍼센트 안 되지만 매우 위험한 겁니다. 그때 그러니까 앞에 관계에서 이미 다 진행된 상태에서 물리적 폭력이 들어갔을 때는 이미 되돌아오기 힘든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리고 그때가 이제 그때까지 가기, 가기 위해서 일단 길들이기, 그 다음에 가스라이팅, 뭐 같은 얘기일 수도 있지만 조금 다른 부분은 그루밍 같은 경우는 일종의 심리적 통제가 되는 거고, 가스라이팅은 그거보다 조금 더한 상태에서 행동 통제가 되는, 그 다음에 나타나는 게 물리적 폭력. 그게 안 들으니까 스스로 막 뭘 찍어 보내라, 막 자해하라 이런 것들이 되는, 그게 다 교제폭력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게 사례가 많냐라기보다는 과거에는 그게 교제폭력인지를 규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사랑하니까 이런 걸로 퉁쳤던 건데, 지금은 규정이 되니까 케이스가 늘어나는 거지. 예전에도 많았죠. 예전에 더 많았죠. 그리고 그때는 여성들이나 아니면은 그걸 당하는 사람들이 그게 뭔지 모르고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했던 건데, 지금은 그거를 뭐 경찰에 신고도 하고 상담도 요청하니까 케이스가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행위는 비슷한데. 근데 또 하나는 에스엔에스라든가 아니면 뭐 방송이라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를 통해서 나타나는 거는 가해자들이 그걸 보고 모방을 하는 거. 그러니까 더 많이 늘어나는 케이스가. 더 악랄해지고 더 교묘해지고, 피해자들도 실제로는 거기서 느끼는 거죠. 아, 저게 그거구나 라고 해서 상담도 하고 제기도 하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눈에 띄는 게 많아지는, 그러니까 보고되는 게 많아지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피해자들은 가스라이팅이 잘못된 걸 인지는 하는데 왜 도망가거나 관계를 끊어내지 못할까요?
그거는 본인이 잘못했다고 생각했는데 그럼 누구한테 이거를 확인받아야 되잖아요. 그게 가스라이팅입니다. 내가 잘못했나? 안 잘못했나? 모르게. 이전에는 아예 아 이게 잘못했는지 아닌지 행위도 자체에 가치 판단 안 하는데 이제는 가치 판단한단 말이에요. 그럼 그걸 누구한테 물어봐야 되잖아요. 근데 주변에서 그게 아니라고 해. 그럼 아닌 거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특히 뭐냐면 이것이 이제 경찰에 신고하거나 그런 사람들한테 해버리면은 경찰이 처리를 안 해줘요. 그냥 뭐 대충 뭐 이렇게 그 합의하세요 뭐 이렇게. 그리고 관심을 갖는다 하더라도 연속성이 없어. 그러니까 몇 번 하다가 자, 자기 풀에 지쳐갖고 스스로 합리화시키는 거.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너 왜 도망 못 갔어? 너 왜 아니라고. 아니 했어요. 했는데 실제로는 효과가 없으니까 스스로 포기하거나 애저녁에 다른 방식으로 순응하거나 아니면은 기회만 기다리고 있을 경우. 근데 이게 경찰이나 아니면 외부만도 뭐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 가족들도 그럽니다. 오빠, 만약 자기 엄마, 아버지 이렇게 느끼는 거죠. 그 네 남자친구 누구? 어, 그 훌륭하고 직업도 괜찮고 그래 보이는데 너 왜 그래? 라고 오히려 자기 딸을 아니면 자기 여동생을 자기 기준으로 억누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가? 어디 손 벌릴 데가 없는 거죠. 그리고 도움을 요청하고 친구들도 친구들 적극적으로 했는데 그거 아니야 라고 했지만 나서주지 않은. 이것 때문에 이런 어떤 사회적 분위기나 아니면 관계적 분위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청소년과 성인이 연인의 관계 만드는데 그루밍이나 가스라이팅이 있었을까요?
왜냐하면은 이제 아역 배우나 아역 아이돌이 사실은 여자 아이돌이나 이렇게 심리적으로 위험하다는 건 이게 어떻게 보면 정신적으로는 어리잖아요. 근데 육체적인 어떤 걸 원하잖아요. 그죠? 성적인 코드를 원하잖아요. 그러면 이 머릿속에서 뭐를 할까요? 성인으로 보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럼 성인으로 보이려고 하면은 성인과 사귀는 것처럼 보여야 되는 거예요. 그걸 사귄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근데 그거를 보통 이제 괜찮은 어른들이나 아니 괜찮은 소속사들은 아니야. 그거는 너의 직업일 뿐이고 그런 이렇게 얘기해야지 맞는데 그걸 교묘하게 이용해 먹을 수 있다는 거야. 그래, 넌 어리지만 성인으로 너 지금 돈 벌고 그러잖아. 상관 이게 자연스럽게 그루밍이 되면은 중학교 때, 아니 초등학교 때 성관계 하는 것을 그냥 뭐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끔 해요. 그러니까 김새론 씨가 실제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김새론 씨는 너무 어린 나이에 저 아역 배우도 되고 스타가 됐는데 문제는 지금 나오는 바에 의하면 케어가 거의 안 됐어요. 뭐 지금 다 나, 아는 거 아시는 것처럼 경제적인 케어는 뭐 마찬가지지만 실제로 심리적 케어가 거의 안 됐어요. 아역 배우인데 지금 뭐 종편에서 어디 뭐 지금 상당히 피폐한 삶을 살고 있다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그게 왜 그렇겠어요? 본인의 정체성이 헷갈려 버리는 거예요. 머리와 몸은 아이인데 바깥에서 원하는 것은 성인의 몸과 성인의 어떤 역할을 하니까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맡겨버리는 거죠. 소속사든 아니면 주변에 뭐 가까운 누구든. 그러니까 그 성관계 하는 것을 그냥 당연히 뭐 그냥 별거 아니야라고, 아, 별거 아닌 게 아니죠. 심각한 문제죠. 근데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냥 그래서 그렇게 성관계를 아무렇지도 않게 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사실은 그건 성관계 아니에요. 그건 강간이에요. 그건 강간이에요. 그러니까 정확히 성적인 것이 아는 상태의 성관계를 합의하에서 하는 것과, 그리고 미성년자 특히 십이, 십삼, 십사 세 때 왜 미성년자 의제강간이 있냐면 그걸 합의라는 게 성립이 안 되는 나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했다는 거, 그건 심각한 성범죄입니다. 미국 같은 경우 이거 거의 뭐 이삼십 년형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그런데 우리는 그런 법체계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왜 그 유명 대법관이나 누구가 욕을 먹겠어요. 그 사람이 판결한 것 중에 소속사 사장과 여중생이 성관계를 가졌다고 해서 무죄 때려갖고 지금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그, 그 대법관이. 그런 엉터리 판결을 내리는 사람들이 있고, 그걸 이용해 갖고 그 어린아이들을 우리는 사귄 거라고 그루밍 가스라이팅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나한테 사랑한다고 편지 보내, 우리는 애정관계라고 가스라이팅을 통해서 성관계를 맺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용 가치가 없어지면 버리고, 경제적으로 다 착취한 다음에 버리고, 그게 김새론 씨라고 제가 확신해서 말씀 못 드리지만은 보통의 그 여자 아역 배우들이나 여자 아이돌이 위험한 게 그런 겁니다. 그게 그래서 엄격하게 심리적 관리라는 케어가 되지 않으면은 상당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어, 많은 경우 사실은 부모님이나 아니면 소속사에서 잘하지만 우리가 반짝하다가 없어지는 아역 탤런트나 여자 아이돌 보면은 대부분 그렇게 위험한 경우가 많아요.